벌브 채널은 최근 간판 제작에서 많이 사용되는 형태로 전구를 활용하여 시각적 효과를 극대화한 채널 간판을 의미하며, 일반 채널 간판과는 달리 벌브 채널은 전구가 부착되어 있어 더욱 눈에 띄고 고객의 시선을 끌기 쉬운 장점이 있으며, 이번 영상에서는 벌브 채널의 제작부터 시작해 일반 채널과의 차이점과 시각적 효과, 매출 효과, 미국에서의 사용 사례 및 다른 채널 간판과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벌브 채널은 채널의 전구를 활용하여 제작된 채널 간판으로 주로 상업적인 공간에서 사용되며 고객의 시선을 끌기 위해 디자인된 간판으로, 벌브 채널 간판은 다양한 색상과 형태로 제작될 수 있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벌브 채널과 일반 채널의 차이점은 일반 채널 간판은 주로 금속이나 아크릴로만 제작되며, 반면 벌브 채널은 채널에 전구가 부착되어 있어 야간에도 더욱 눈에 띄고 화려한 비주얼을 제공하며, 일반 채널은 단순한 디자인으로 인해 브랜드의 개성을 잘 표현하지 못할 수 있지만, 벌브 채널은 전구의 시각적 효과를 통해 브랜드의 독창성을 강조할 수 있으며, 벌브 채널의 시각적 효과는 전구의 빛을 통해 시각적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으며, 특히 전구의 특성이 채널 속에서 잘 보이기 때문에 고객의 주목을 끌기 용이하며, 또한 다양한 색상의 전구를 사용하여 브랜드 이미지에 맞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이러한 시각적 효과는 고객의 방문을 유도하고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여 매출 증대에 효과가 있습니다. 벌브 채널을 사용하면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고객의 시선을 끌어들이는 효과가 크기 때문에 매장 방문율이 증가하고 이는 곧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실제로 많은 상점들이 벌브 채널을 설치한 후 매출이 증가한 사례가 많으며, 특히 야간에 운영되는 상점에서는 벌브 채널의 효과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미국에서는 벌브 채널이 매우 인기 있는 간판 형태로 자리 잡고 있으며 많은 레스토랑, 카페, 상점들이 벌브 채널을 사용하여 고객을 유치하고 있으며, 예를 들어 유명한 패스트푸드 체인점이나 카페에서는 벌브 채널을 활용하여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하고 고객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으며, 이러한 사례들은 벌브 채널의 상업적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좋은 예시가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